아이고, 냠냠냠 냠냠냠 꿀딱 꿀딱 냠냠냠 꿀딱.
굴이 넉넉하네, 굴이 넉넉.
아, 모르는 사람들 저기 다 차대고 다 걸어오네.
저희도 그랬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다 모르는 장난 아니야. 진짜. 갈치조림 여수, 여수 훨씬 맛있어. 전라도식 최고.
갈치조림.
귀여워.
와, 한 마리 더 있다, 이나야. 우와.
신나요, 신나요, 신나요.
응.
하나, 둘, 셋, 됐어. 가보죠. 핵이 없네. 저 볼살이 이거 뭐 흘러 내려오냐 진짜.
모자 써서 더 그렇게 보이나 봐.
이거 봐. <laughs> 어, 올라올 것 같아, 올 것 같아.
<laughs> 귀여워.
이거 공유 안 돼, 아니, 아니, 공유, 공유 안 돼요.
앵앵앵.
좀 너무 살벌한데. 어이구.
뭐야 이거.
와, 씨.
보드카구만.
아니, 내가 봤을 때 집들이 와가지고 그 장인어른이 사준 그 몽골에서 사준 거 있잖아. 그거 먹고 다 기저 기어갔잖아 집에.
그게 그러신 날 아니에요?
맞아. 아니 안, 안 봤어.
맞죠?
그날 말고.
아, 그날 아니에요?
찐 집들이 한 날 장인어른이 그때 발렌타인 사줬을 때.
와. 애들은 다 웬만하면 피부가 하얗고 깨끗하니까
어, 밝은색 입어야지. 애들이 막 그런 호피무늬 같은 거라도 칙칙한 색 입으면은.
되게 맛있게 생겼다.
검은 게 흑, 흑임자야. 어.
기울이면서 먹은.
지금 이유식 먹는 시간이죠. 맘마 먹는 시간. 아? 아, 예뻐. 이나야. 아이고. 엄마가 부르니까 돌아봤어. 안 돼요. 이나야, 그거 먹으면 안 돼요. 김이나. 이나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욕심쟁이네, 욕심쟁이. 눈에 보이는 거 다 만지고 싶어요? 응? 음, 잘 먹는다. 나팔 부는 김이나. 나팔을 부는 게 아니라 먹는 거였어요? 음, 울지 마. 이나, 아. 아이고, 입도 잘 벌리지요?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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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까꿍, 까꿍. 음. 공주, 김공주. 엄마, 엄마 왔어? 잘 잤어요? 응. 너 지금 체중계에 앉아있는 거야. 알아? 체중계에 앉아있어. 어쩌다 그렇게 편한 데를 찾았어요. 응? 엉덩이 대니까 좋았어? 응, 그랬구나.
이나 이나느라 아팠어요. 자다가. 음. 음.